강병화의 자원식물 티비방송입니다. 우리나라 자원식물의 보존과 중요성을 알리기 위해 방송을 시작합니다. 가는털비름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. 가는털비름은 비름과로 학명은 Amaranthus patuluus입니다. 가는털비름은 일 년생초본으로 종자로 번식합니다. 남아메리카가 원산지인 귀화식물로 전국적으로 분포하며 들이나 밭에서 자랍니다. 가는털비름의 원줄기는 높이 일 미터에서 이 미터 정도이고 세로로 능선이 발달합니다. 가는털비름은 칠월에서 시월 사이에 개화합니다. 털이 많은 수상화서가 생기며 연한 녹색의 꽃이 밀착하여 큰 원추화서를 형성합니다. 가는털비름은 식용으로 이용되며 이뇨, 창종, 회충 증상의 약으로 쓰이기도 합니다. 이제부터는 자원식물의 심화학습 시간입니다.